네, 감독님 세훈 씨, 조병규 씨, 안보현 씨를 무대 위로 모셨습니다. 자, 그럼 먼저 어, 기자님들께 질문을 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최은종 감독님께 어, 독고 리와인드 작품 소개 여쭙겠습니다. 작품 소개 한마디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네, 그 독고 리와인드는 그 웹툰 원작을 바탕으로 한 작품이고요. 그 아까 그 홍보 영상에도 나왔지만 그 학교 폭력으로 인해서 그 각자 상처를 받은 세 주인공들이 아, 네. 처음부터 다시 할게요. 그 독고 모바일 무비 독고 리와인드는 어, 그 웹툰 독고 리와인드를 영상화한 영화고요. 그리고 아까 홍보 영상에서 나왔듯이 그 세, 그 학교 폭력으로 인한 세 그 사람이 그 학교 폭력에 대항하기 위해서 모여서 이제 어, 싸움을 시작하는 그런 내용의 영화입니다.
네. 자, 그리고 이어서 세훈 씨부터 간략한 인사말과 함께 배역 소개 그리고 작품을 대하는 소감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세훈 씨부터요.
네, 아, 아, 네. 안녕하세요. 어, 강혁 역을 맡은 엑소 세훈이라고 합니다. 어, 강혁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좀 드리자면, 어, 강혁 같은 경우에는 정의감이 있고, 그리고 친구들과의 의리, 우정이 되게 센 친구예요. 그리고 어떠한 한 지역에서 싸움장을 맡고 있는 그런 친구고요. 또 이 년 전에는 또 삼십 대 일로, 어, 싸워서 이긴 아주 어마무시한 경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친구입니다. 네. 또 포-, 포부까지 말씀드렸는데, 어, 독고 리와인드가 저희가 열심히 촬영했는데, 어, 열심히 한 만큼 잘 이렇게 많이 봐주시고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조병규 씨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김종일 역할 맡은 조병규라고 합니다. 네, 김종일이라는 아이는 중학교 때 너무 많은 일진 생활에 회의를 느껴서 이제 안 하려고 하고 있는데 불의를 참지 못하고 결국 다시 싸움을 시작해서 어, 네, 안 좋은 길로 다시 빠지게 되는 그런 역할이고요. 그렇지만 되게 삶에 대해서 진중하고 진지하게 대하는 친구입니다. 그리고 네, 재밌게 잘 촬영했고 현장에서도 너무 행복하게 촬영해서 좋은 결과도 있었으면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은 안보현 씨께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독고 리와인드에서 전직 씨름 선수 최태진 역을 맡은 배우 안보현입니다. 어, 저는 뭐 원작이 워낙 유명한 작품이라서 누를 끼치지 않기 위해서 열심히 싱크로율에 맞추는 데 집중을 했고요. 최태진이라는 약간 남자다운 캐릭터, 그리고 운동밖에 모르지만 뭐 여자도 모르는 순진한 남자이기도 하고요. 어, 남자다운 강함을 표현하기 위해서 열심히 촬영했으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어, 네 분의 간략한 이야기를 들어봤고 이제부터는 기자님들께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기자님 손 들어주시면 저희 스태프가 마이크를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네, 헤럴드팝의 안태영 기자라고 합니다. 어, 세훈 씨에게 질문 드리고 싶은 게요. 이번에 첫 연기 도전이시던데 그 하이라이트 영상을 보니까 일 인 이 역을 맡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 첫 연기에서 일 인 이 역을 맡으신 거에 대해서 좀 힘든 점이 없었는지 아니면 또 부담감은 없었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네. 어, 첫 연기이고 거기다가 주연을 또 맡게 되었고 또 거기에 일 인 이 역까지 되게 부담이었죠. 긴장도 많이 되고 지금도 되게 부담과 긴장이 있는데 어, 그 일 인 이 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그 강혁과 강호에 대해서 되게 감독님이랑 어, 많은 얘기를 나눴던 것 같아요. 어떻게 확실하게 분별을 해서 보시는 분들이 딱 정확하게 강혁과 강호가 이렇게 구별되게끔 어떻게 할까에 대해서 얘기를 되게 많이 했던 것 같고, 그리고 또 그 강혁과 강후의 또 이 말투나 이런 톤뿐만 아니라 외적으로 좀 이런 머리나 뭐 안경, 뭐 옷차림 그런 걸로 조금 구별을 시키면 좋을 것 같다. 뭐 이렇게 좀 감독님이랑 얘기를 많이 나눠서 좀 촬영에 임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다양한 분야에서 또 강혁과 강호를 표현하기 위해서 많은 고민을 하신 것 같습니다. 어, 기대해 보겠고요. 다음 기자님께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네.
네, 동아닷컴 정유현 기자입니다. 감독님께, 감독님이랑 그 세훈 씨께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이 독고라는 컨텐츠 자체가 한 삼 년 정도 전부터 계속 만들어질 질 뻔했다가 또 계속 위기가 있었는데 좀 그동안 어떠셨는지 궁금하고요. 또 세훈 씨를 캐스팅한 이유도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세훈 씨는 일 인 이 역도 있는데 액션 연기잖아요. 또 액션 연기 자체도 되게 어려웠을 것 같은데 좀 어떻게 소화했는지 궁금합니다.
먼저 감독님부터 대답해 주실까요?
네, 그 일단 예전에 이제 독고라는 영화가 있었다고 알고 있어요. 그게 그 제가 준비했던 작품은 아니고요. 그 이제 이 같이 하는 회사에서 이제 준비하던 영화인데 저는 독고 리와인드가 그 독고의 전 이야기를 이제 의뢰를 받았고 이제 그걸 연출을 하기로 해서 뭐 좀 약간 부담감은 있었어요. 영화로 준비하려고 했던 어쨌든 좋은 작품을 이제 모바일 무비, 그러니까 예, 그런 플랫폼으로 이제 제작을 해야 된다라는, 그리고 연출을 해야 된다라는 부담감은 있었지만 원작 자체가 너무 좋아서 열심히 임했고요. 그리고 재밌게 찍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훈 씨를 캐스팅한 특별한 이유가 있으실까요?
어, 이 작품은 세훈 씨가 아니었으면은 들어갈 수 없었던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세훈 씨가 제일 먼저 이 캐스팅이 되고 이제 이 작품을 하기로 해서 만약에 세훈 씨가 캐스팅이 안 되고 아니고 뭐 다른 배우분들이 했다라고 하면 저도 하지 않아, 하지 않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laughs> 듭니다. 이 장면에는 예, 세훈 씨가 가장 잘 어울렸던 것 같습니다. 네.
어, 대체 불가 배우였다, 세훈 씨는. 어, 좋습니다. 엄청난 칭찬을 해주셨는데 세훈 씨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기자님이 질문하신 액션 연기가 어렵진 않았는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어, 액션 되게 어려웠고 처음에 액션이 되게 많다는 소리에 또 긴장이 많이 됐었죠. 근데 한 달 정도 액션 스쿨에 다니면서 좀 되게 많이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촬영장에서 또 스태프분들이나 또 엑스트라 분들이 되게 배려를 해주신 덕분에 좀 다행히도 좀 잘 무사히 촬영에 임했던 것 같습니다. 네.
액션 스쿨 다녀보니까 그 액션 연기가 본인과 좀 잘 맞던가요?
어, 그건 제가 제 입으로 말씀드리기가 좀 그러니까 보시고, 보시고 또 이렇게 뭐 댓글 달아주셔도 되고요. 네. 네.
저희가 하이라이트 영상으로 봤을 때는 너무나 잘 어울- 어울리는 것 같았습니다. 본편에서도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있을 것 같고요. 다음 질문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마이크를 전달해 드리는 동안 제가 잠시 먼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어, 조병규 씨에게 질문을 드릴게요. 원작과 우리 작품 속 캐릭터의 싱크율, 싱크로율, 그리고 본인과 이 배역의 싱크로율은 얼마나 높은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한 팔십 퍼센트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왜냐면 그 종일이라는 친구가 두 형들에 비해서 체격이 작고 실제로도 제가 형들에 비해서 큰 편이 아니고 작아서 그 점이 잘 맞았고요. 그리고 어, 좀 미소년스럽게 웹툰에서 표현이 됐는데 제가 미소년스럽나 거울을 자주 봤던 것 같아요. 근데 살짝 모자란 부분이 있어서 십 퍼센트를 깎았고요. 그리고 저는 학창 시절에 싸움을 그렇게 잘하지 못했어가지고 십 퍼센트를 또 깎았습니다. 그래서 팔십 퍼센트라고 생각해요. 네.
어떻게 보면 이 작품을 통해서 좀 대리만족하는 것도 있었겠네요.
어,
카타르시스를 느낀다고 할까요?
네, 액션 하면서 액션스쿨 형님들이 허공에다가 주먹을 날려도 엄청 많이 날아가 주시고 그래가지고 집에 가면 좀 행복했어요. 네, 학창 시절에 해보지 못한 어떤 쾌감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재밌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질문 있으신 기자님 손 들어주시면 마이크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네, 어, 전달해드리는 동안 또 질문을 이번에 안보현 씨께 드리겠습니다. 안보현 씨 아까 보니까 정말 분위기 메이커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수박 깨기 저는 아직 보진 못했는데 또 그런 개인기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도 있으신 것 같고 어, 촬영 현장에서 어떤 점들이 재밌었는지 그리고 이 역할이 본인과는 얼마나 잘 맞는다고 생각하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일단 그 극중에 독고 리와인드에 나오는 표태진이라는 캐릭터가 남자라면 전부 다 탐내보고 싶은 엄청 강인함을 그린 그런 캐릭터인데, 일단 저도 싱크로율을 잘 맞추기 위해서 음, 전직 씨름 선수예요. 엄청나게 강한 아이인데 그 싱크로율을 맞추기 위해 한 두 달가량 노출신을 앞두고 식단 관리를 해가면서 정말 그 팬티바람 하나, 삿바람 타이즈 하나 입고 촬영을 했었거든요. 그런 강함을 좀 외적으로 보여주고 싶어서 많이 훈련하고 액션스쿨 다니고 그렇게 싱크로율을 맞춘 것 같고요. 저희 오늘 제작 발표회는 세 명과 감독밖에, 감독님밖에 안 나왔지만 저희 또 안 나온 재욱이라는 캐릭터와 구본이란, 구보남이라는 캐릭터가 있어요. 그 두 분의 또 케미 때문에 저희 다섯 명이 살았던 것 같고, 어, 그것 때문에 현장이 항상 밝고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네.
현장에서 제일, 어, 분위기를 잘 띄우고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하는 사람은 누구였나요?
아, 여기 오지 않았는데요.
네.
분위기를 싸하게 만들 때도 있고 엄청 좋게 만들 때도 있었는데 어, 구보난이라는 캐릭터를 했던 이범규라는 배우 형님이시고, 그리고 의외로 또 저기 강혁 역할을 맡았던 세훈 군이 어, 약간 사 차원이라고 할 정도의 개그를 던질 때가 있어요. <laughs> 그럴 때 좀 분위기가 또 터질 때도 있더라고요.
어, 세, 세훈 씨가 던지는 사 차원 개그, 사 차원 개그 잘 상상이 안 가는데 지금도 굉장히 진지한 얼굴로 앉아 계시는데 어떤 개그인지 궁금한데요.
나름 케미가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준비가 안 됐죠? 알겠습니다. 자, <laughs> 다음 기회에 노려보고요. 자, 다음 기자님께 마이크 넘기겠습니다. 질문이 있으신 기자님 손 들어주세요. 네, 그러면은 이번에는 세훈 씨에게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세훈 씨는 작품을 찍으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너무 재미있게 촬영을 해가지고 모든 장면이 기억에 남는데 그 중에서 조금 더 기억에 남는 게 있다면 아, 마지막 후반부 쪽에 나오는 제 마지막 액션 씬이 있는데 거기가 이제 장소가 폐 주차장이었어요. 이제 되게 기름도 많고 또 거기 비신이어가지고 비도 되게 많이 맞으면서 이렇게 액션을 했는데 사실 액션도 힘들고 좀 날씨도 조금 추워가지고 조금 힘들긴 했었지만 그것보다 좀 더 괴로웠던 게 이제 한 열 시간 정도 그 상태로 촬영을 하고 나서 씻으려고 이제 하는데 그 기름이 그 몸에 다 흡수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리 닦아도 기름이 몸에서 안 나와가지고 그 때수건으로 되게 이렇게 빡빡 밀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그런 또 힘든 촬영 현장이 있었군요. 그 결과물이 그래서 더욱더 보람될 것 같습니다. 감독님께서 보시기에 새 배우 그 싱크로율은 얼마나 되는 것 같으세요? 얼마나 잘 소화를 해줬나요?
그 제가 생각하는 싱크로율은 그 백 퍼센트 이상 예, 잘 소화들을 해주셔갖고 예, 뭐 원작자분들도 계시지만 죄송스럽지만 백이십 퍼센트 이상 다들 실현, 실현을 시켜주지 않았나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기다리겠습니다. 원작자분들도 이렇게 표정 보니까 만족스러운 표정을 좀 짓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러시죠? 네. 자, 질문 받겠습니다. 마이크 전달해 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 스포츠조선의 이승민 기자고요. 세훈 씨한테 질문 드릴게요. 그 엑소 멤버들에 비해 다, 다른 연기하시는 분들에 비해서는 조금 늦게 본격적으로 연기를 시도하셨는데 그 연기 첫 작품을 선정하시는데 굉장히 많은 공을 중요한 작품이니까요. 생각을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독고 리와인드라는 작품을 연기 주연 첫 작품으로 선택하게 된 가장 큰 이 작품의 매력, 이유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어, 말씀대로 되게 중요했죠. 어떤 첫 작품을 통해서 어, 모습을 보여드려야 될지. 근데 이제 처음으로 이제 독고 리와인드라는 작품 얘기가 나왔는데, 이제 우리, 어, 이제 회사의 연기 쪽을 담당하고 계신 이제 이사님과 되게 얘기를 많이 나눴어요. 근데 그 이사님과 얘기를 많이 나누면서 어, 사실 제가 어, 액션을 좀 되게 해보고 싶었었어요. 제가 또 뭐 이런 얘기를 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또 엑소에서 또 이렇게 춤을 추고 있다 보니까는 좀 몸 쓰는 거에 조금은 어, 자신도 있고 해서 좀 액션을 해보고 싶었는데, 또 때마침 이제 독고 리와인드가 액션이 되게 많았고, 그리고 이 청춘물에다가 또 이 남자들끼리의 뭔가 이런 끈끈함과 그런 또 되게 카리스마 뭔가 그런 게 폭발할 것 같은 작품인 것 같아서 네, 했던 것 같은데 제가 말이 지금 좀 휘슬합니다. <laughs> 네, 하여튼 좀 정리가 되셨나요? 아니면 제가 좀만 더 정리를 해야 될까요? 됐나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그 엑소로서 무대에 설 때와 또 독고 리와인드 배우 세훈으로서 어, 이 영화를 찍을 때 어떤 점이 크게 다르게 느껴졌는지, 그리고 어떤 모습을 다르게 보여주고 싶은지 팬들에게 답변 부탁드립니다. 어떤 점이 가수와 배우 다른가요?
아, 되게 어려운데요. 어, 가수는 <laughs> 잠시만요.
아무래도 팀원들과 함께 멤버들과 같이 활동을 하다가 혼자서 모든 걸 보여줘야 하잖아요.
네.
그런 점이 부담도 됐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 어찌됐든 무대에는 엑소로서 다른 멤버들도 다른 멤버들과 함께 하는 거고, 말씀하신 것처럼 어쨌든 연기는 제 혼자서 다 짊어지고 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도 확실히 좀 있는 것 같아요, 차이점이. 그리고 엑소로서 무대에서 보여지는 이미지가 어, 똑같은 것 같아요. 엑소 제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이미지랑 그 무대, 아니 그 화면에서 제가 보여주는 이미지가 그냥 다 저인 것 같아요. 많이 횡설수설하는데.
어, 엑소로서의 모습도 그 카리스마 있는 모습도 또 독고 리와인드에서 보여주는 모습도 다 내 안에 일정 부분 있는 모습이다. 근데 그 무대에서도 눈빛이 정말 카리스마가 넘치잖아요. 근데 그 영상 하이라이트로 잠깐 봤지만 이 독고 리와인드에서도 그 매서운 카리스마 있는 눈빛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네, 배우로서 세훈 씨의 변신 더욱더 기대해보고요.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네, 저희 스포츠뉴스 김주혜 기자라고 하고요. 어, 배우 세 분 모두께 질문이 있는데 학창 시절 본인들의 학생일 때 모습이랑 지금 맡고 있는 캐릭터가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궁금하고, 또 안보현 씨 같은 경우는 이전에 이종격투기 선수 역할도 해보시고 실제로 또 링에 올라가서 격투기를 해보셨던데 씨름 선수랑 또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게 도움이 됐는지 궁금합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표태진이라는 캐릭터가 너무 저한테 맞아 떨어졌던 게 대본을 계속 읽고 그리고 웹툰을 다시 돌려보고 하다 보니까 더더욱 더 욕심나고 내 옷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저도 중학교, 고등학교를 체육고등학교로 나오면서 복싱 종목은 다르지만 어, 종합 단체로 하는 운동이 아니라 복싱 선수로 오랫동안 살다 보니 살았었거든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 어, 씨름이라는 종목을 새로 배우기, 처음 배우긴 했지만 접하긴 했지만 어, 잘 접할 수 있었고 싱크로율도 그래서 전 너무너무 잘 맞았다고 생각을 해요. 과연 그 너무 매력 있는 캐릭터들이지만 종일, 혁, 그다음에 표태진 이렇게 열린 배역들이 있다면 다시 선택을 하라고 해도 저는 아마 표태진이라는 캐릭터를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실제 저 성격과 맞아 떨어지는 것도 있고요. 학창 시절도 어, 거의 뭐 흡사? 흡사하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정말 최애하는 캐릭터입니다. 네.
자, 그럼 조병규 씨는 어떠신가요? 학창 시절에 아까 그러지 못해가지고 좀 카타르시스를 느끼셨다고 했는데.
네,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싸움을 많이 피하고 다녔고요. 그리고 제가 원래 축구 선수를 했었는데 몸싸움을 하게 되는 경우에도 저는 항상 뒤로 빠져 있었고, 저는 누가 저를 때리는 게 무서웠어요. 맞는 게 너무 아팠고, 그래서 항상 싸움이 <laughs> 일어나는 자리는 피해가지고 사실 학창 시절로 싱크로율을 따지면 제로에 가깝다고 볼 수 있고요. 하지만 싸움은 피했지만 마음속에서는 반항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학창 시절을 보내서 이 역할을 소화할 수 있지 않았나 라는 허무맹랑한 말을 해봅니다.
네, 아, 학창 시절부터 그 쌓아왔던 반항심이 드디어 빛을 발하는 순간이다. 좋습니다. 세훈 씨는 학창 시절과 어떻게 달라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학창 시절에 대한 그 추억이 좀 없, 없거든요. 왜냐면 중학생 때부터 그 연습생 생활을 해가지고 학창 시절에 대한 추억이 없고, 그리고 이제 저도 싸움과 전혀 무관하기 때문에 저랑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자, 기자님들 질문 있으시면 질문 받겠습니다. 네, 마지막 질문 받겠습니다. 질문이 없으시면 제가 마지막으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기자님들 질문 괜찮으실까요? 네, 좋습니다. 그럼 제가 마지막으로 네 분께 질문을 드리면서 공식 인터뷰 시간 마치겠습니다. 어, 독고 리와인드 오늘 많은 분들에게 이제 첫 선을 보이게 됩니다. 어, 어떤 팬들에게 기대를 부탁드리는지 한마디씩 마지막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원작이 워낙 뛰어난 작품이어서 예, 그 원작 팬들부터 해서 그리고 또 우리 그 많은 배우들, 어, 팬들 많이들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웹툰을 영상화함에 있어서 최대한 노력을 많이 했고, 그리고 어쨌든 그 시나리오 작업부터 이제 저희 원작자분들이 써주신 거여서 선택과 집중을 한 작품이기 때문에 어, 원작의 큰 세계관을 다 담을 수는 없, 없, 없었지만 영화로서 정말 매력적인 작품이 나왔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어, 감독님 그리고 저희 배우들 그리고 우리 스태프분들 되게 열심히 촬영한 작품이고요. 또 이런 뭐 제가 찍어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또 이렇게 멋진 작품이 있을까 생각됩니다. 어, 많은 관심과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저도 너무 행복하게 촬영했고 제가 남자 배우분들 중에서는 현장에서 막내여서 사랑을 많이 받으면서 촬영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이렇게 호흡이 좋을까 싶을 정도로 좋은 두 키 큰 형들을 만나서 너무 행복하게 촬영했고, 감독님도 정말 너무 감사하게 다 들어주시고 소통하려고 해주셔가지고 너무 좋은 분들 많이 만나면서 작품 촬영한 것 같아서 촬영 나가는 게 액션을 해가지고 육체적으로는 좀 힘들었는데 정신적으로는 그렇게 행복한 현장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게 고스란히 화면에 잘 담겼을 것 같고 그래서 많은 관심을 받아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도 뭐 앞에 말씀하신 것과 비하동문이고요. 저희 정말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게 올해 초반에 바짝 달려서 몸도 많이 다치고 어, 그래도 알차게 좋은 추억을 만들고 왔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 일단 원작이 너무 어마어마한 작품이라 너무 감사했고요. 저의 또 뭐 하나의 작은 바람은 뭐 이게 독고 리와인드가 독고도 있고 뭐 독고 플라워도 있고 이런 시리즈가 있듯이 해리포터 마냥 이런 시리즈가 있는데 어, 제가 지금 고등학생은 아니지만 이런 성장물 이렇게 이어나가면 얼마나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까지 해봤어요. 그러면 네, 성인이 되는 우리의 모습을 그리고 감독님과 함께 네, 그렇게 하면 얼마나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감히 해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 독고 리와인드를 시작으로 독고 시리즈가 계속해서 많은 사랑을 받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수고해주실 배우 세 분, 감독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무대 아래로 내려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